루나가 32개월이라 뭐 우리 루나는 지금 씩씩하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. 그래서 루나에 대한 처방은 없습니다.
어머나!
네.
아버님.
이제
홍 박사님! 맞잖아.
홍 박사님.
아버님.
자, 이거 누가 이렇게 했어?
아빠는 이제까지 좀 예스맨이셨어요.
다들.
예. 네. 근데 이제는 안 될 때는 안 되려고 하는 엑스맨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안 돼. 엑스맨.
네.
여기 누가 이렇게 어지럽혔어? 어?
누나! 아, 이거 누이.
루이 루나가 다 했지. 같이 했지. 자, 이제 정리하세요, 이제. 아니요. 이제 정리하세요.
왜?
이거 정리 안 하면 또 못 놀아요, 다음. 이제 정리해요.
아빠 정리해줘. 아빠 정리해줘.
정리해요.
아니야, 난 그거 안 했어.
이제 정리해요.
아니야.
봐봐, 보면 알잖아. 아빠 이제 혼내. 아빠 안 돼 그러면 안 된다고 했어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정리. 루이 루나 정리해주세요. 정리 안 하면 놀지 마. 루나도 놀지 마요. 루나.
정리해야지.
정리해. 루나도 같이 정리해요, 안 해요? 아빠 안 되면 안 된다 그랬지, 이제. 루이 오빠 도와줘요, 빨리. 그만 놀고. 그만 두고. 아빠 안 되면 안 된다 그랬지, 이제. 네, 정리 도와주세요. 루이 오빠랑 같이 정리해주세요. 퍼즐 넣어주세요. 이루나, 빨리 도와주세요. 이제 아빠 안 된다 그랬으니까 말 들어야 돼. 아빠는 도와주는 거예요, 지금? 정리해. 정리해. 빨리 정리해. 같이 도와줘, 빨리.